새로운 면면들을 볼 수 있고요. 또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장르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재밌게 보시고 손 많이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효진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이제 보셔야 되죠? 네, 처음 보시는 분. 와, 네, 떨리네요. 재밌게 보시길 부디. 네, 오징어들 다 챙겨 오신 것 같네요. <laughs> 여기 들어오니까 오징어가 정말 먹고 싶은 냄새가, 그죠? 네. <laughs> 저희 호흡은 기대하지 마세요. 호흡은 별로 좋지 않지만 영화에서는 호흡이 착착 맞아요. 네, 즐겁게 보시고요. 조심히 귀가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뺑반의 서민지 역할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호흡 장난 아니죠? 오히려 이렇게 홍보하는 시간보다 버스나 이렇게 같이 우리 돌아다니고 수다 떨 때는 진짜 티키타카가 엄청난데 이런 데 오면은 다들 어긋나요. 티키타카라고 검색해보세요. 네. 그만큼 근데 이제 더 이렇게 주고받고 더 좋은 호흡은 이 스크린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하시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정 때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족분들과 한 번 더 영화 재밌으면 한 번 더 봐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재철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여러분. 이게 웬일인가요? 이렇게 꽉꽉, 아휴, 정말. 저희 오늘 처음으로 이제 개봉날이라 무대 인사하는데, 가는 곳마다 이렇게 자리가 꽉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예, 저희들의 아주 재밌는 호흡, 좀 있으면 관람하실 텐데 즐겁게 즐겨주시고, 어떤 냉철한 비판, 그리고 아주 객관적인 평가, 예, 그런 것보다는, 예, 아주 너그럽고 넓은 마음으로 저희 영화를 같이 함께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개봉을 맞아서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감독님과 배우분들 객석으로 직접 가셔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요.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